안녕하세요. 탁구의 정석 민태용입니다. 기초편 세 번째 시간은 포핸드와 백핸드의 연계 동작인 화 쇼트 동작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볼을 치게 되면은 화쪽, 백쪽 정해서 오는 게 아니라 양쪽으로 아무데나 올 수 있기 때문에 스텝을 이용해서 쫓아다니는 동작을 사전에 미리 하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포핸드와 백핸드 볼을 치시려면은 움직여서 치셔야 하니 스텝을 배워보실 건데요. 스텝을 하실 때는 항상 기본 자세, 포핸드 기본 자세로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잡고 나서 이제 움직임을 해보실 건데, 움직이실 때는 옆으로 이렇게 뛰어주시면서 움직이십니다. 주의하실 점이 발이 부딪히지 않게끔 같은 선상이 아닌 오른발을 좀 더 뒤로 빼주셔서 왼발 뒤꿈치 쪽으로 가주신다고 생각하면서 움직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스텝으로는 주의하실 점이 위로 뜨는 동작입니다. 움직여 주실 때 다리가 쭉 펴져서 나갔을 경우에는 위로 떠질 뿐더러 도착을 하셨을 때 발간격과 자세가 잘 안 잡히기 때문에 다리를 옆으로 지나가듯 움직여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스텝 세 번째로는 발 순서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움직이실 때 화 쪽에 있을 때는 오른발이 먼저 움직여 주시고 백 쪽에 있을 때는 왼발이 먼저 움직여 주셔야, 바깥에 있는 발이 먼저 움직여 주셔야 순서에 맞게 간격도 맞게 움직여 주실 수 있습니다. 잘못 움직였을 경우에는 오른발이 아닌 왼발이 먼저 간다든지, 아니면 백 쪽에서는 오른발이 먼저 간다든지 했을 경우엔 이제 발 보폭이 안 맞으니 스텝이 꼬이겠죠. 자, 마지막으로 발 간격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발 간격을 일정한 보폭으로 스텝을 움직여 주셔야 볼이 제대로 같은 장소에서 맞을 수 있겠죠. 화 쪽을 더 많이 간다든지 하는 상황이 생기면은 내 스윙에서 볼이 몸쪽에 온다든지, 아니면은 덜 가는 상황이 생기면은 볼이 스윙이 멀리서 맞기든지 하니까 일정한 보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스텝을 배우셨으면은 이제 응용해서 연결 동작을 해보실 건데요. 연결 동작을 하실 때 주의하실 상황이 볼을 치면서 움직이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은 타점이 흔들리고 내 몸도 착지점도 흔들릴 수 있기 때문에 정확히 치고 나서 움직일 수 있게끔 습관을 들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움직이시면서 다음 동작 준비를 해주셔야 합니다. 허리 동작을 사용해 주시면 되는데요. 백핸드를 하고 나서 가셨을 때 도착하는 지점에 포핸드 스윙, 내가 허리를 동작을 미리 만들어 놓으셔야 완벽한 준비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동호인들이 많이 하는 실수를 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 포핸드를 하고 나서 백핸드 오실 때 편하게 치기 위해서 몸을 틀어 오른발이 왼발보다 앞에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는 제가 백핸드 하실 때도 설명드렸죠. 연계 동작으로 이렇게 반대쪽으로 틀어서 하는 게 아니라 정확히 왼발이 더 앞에 있게끔 옆으로 정확히 움직여 주셔야 합니다. 기초편 세 번째 시간은 포핸드, 백핸드, 화쇼트의 연계 동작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포핸드, 포핸드, 이제 두 번인 풋워크 동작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탁구의 정석 민태용이었습니다.